복된 날입니다. 오늘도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가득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시편 팔십칠 편입니다. 시편 팔십칠 편. 그의 터전이 성산에 있음이요 여호와께서 야곱의 모든 거처보다 시온의 문들을 사랑하시는도다. 하나님의 성이여, 너를 가리켜 영광스럽다 말하는도다. 나는 라합과 바벨론이 나를 아는 자 중에 있다 말하리라. 보라, 블레셋과 두로와 구스여, 이것들도 거기서 났다 하리로다. 시온에 대하여 말하기를 이 사람 저 사람이 거기서 났다고 말하리니 지존자가 친히 시온을 세우리라 하는도다. 여호와께서 민족들을 등록하실 때에는 그 수를 세시며 이 사람이 거기서 났다 하시리로다. 노래하는 자와 뛰어노는 자들이 말하기를 나의 모든 근원이 네게 있다 하리로다. 아멘. 오늘 시편은 시온 찬가라고 합니다. 시온을 노래하는 시편이 몇 편 있는데 사십팔 편은 시온의 아름다움과 안전을 노래하고 칠십육 편은 시온의 평화를 노래하고 있습니다. 오늘 팔십칠 편은 거기서 났다라는 말을 사 절, 오 절, 육 절에서 반복해요. 시온에게서 태어났다는 말이지요. 또 칠 절 마지막에서는 나의 모든 근원이 네게 있다라고 말합니다. 시온이, 예루살렘이 열국과 만민의 어머니가 되는 것입니다. 일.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성 시온. 일 연에서는 성산의 터를 잡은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시온성을 하나님께서 더욱 사랑하신다고 노래합니다. 이. 열국의 어머니 시온. 라합, 즉 애굽과 바벨론과 블레셋과 두로와 구스도 거기 시온에서 태어났다고 합니다. 그 나라들은 전통적인 이스라엘의 대적들이지요. 이런 나라들이 모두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될 것이라는 말이에요. 결국 이방의 모든 나라, 모든 백성들이 주님께 돌아와서 시온 백성이 될 것입니다. 시온은 만민의 어머니, 만국의 어머니인 거예요. 삼. 우리의 어머니 시온. 그의 모든 터전이 성산에 있다 이렇게 시작했는데 마지막에서는 나의 모든 근원이 네게 시온에 있다고 마치는 거예요. 시온은 예루살렘을 의미하는데 신약시대에는 교회를 지칭하는 것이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그렇게 본다면 오늘 시편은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사역으로 말미암아 모든 이방인이 하나님의 백성으로 초청받는 교회 시대를 보여주는 시편이에요. 에베소서 이 장 십일 절부터 십팔 절의 내용이 오늘 시편의 성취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기도합니다. 외아들을 내주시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방인이요 외인이었던 우리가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지게 하셨사오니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새 사람으로 다시 태어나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셨사오니 감사합니다. 다시는 하나님과 원수로 살지 말고 하나님과 화목을 누리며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